오늘은 케이티가 삼 승하는 날.
경기력으로 거의 남았는데
삼 승하면 또 팔 강이잖아요. 못 이길 경기는 없어요. 케이티가 젠지도 이겨봤는데 못 이길 팀은 없어. kt 자기들만 잘하면은 다 잡을 수 있어요.
자, 지금도 다시 여러분들의 중 찬스입니다.
밴 픽 바로 시작합니다.
그렇습니다. 그 기회를 누가 먼저 손에 넣을 수 있을지 케이티와 탑 이 시드와 엘피엘 삼 번 시드의 대결입니다.
일단 정글 키아나가 진짜 엘피엘이 너무 잘 다루다 보니까 키아나 밴 좋고요.
그런 과정에서 분명히 여러 데이터가 쌓이게 되면서 레드 쪽에서의 아지르 어, 엘피엘이나 에스티 쪽 팀을 상대로 한 키아나 밴 이게 바로바로 반영이 되네요.
유나라 선ban도 좋아요. 지금 라이즈랑 오리아나 선pick하는 게 kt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거든요.
지금 바위까지 잘라주고 있는 현재 케이티입니다.
워낙에 미드가 중요하다 보니까. 아, 라이즈 밴하네요.
끝에 라이즈를 밴합니다.
어 이렇게 되면 유력한 미드 챔프에 있고 탈리아 티어가 좀 공격적으로 올랐다고 봐야 될 것 같고 필요하신 자르반이냐 오공이냐에서 커즈는 오공이네요.
오늘 케이티가 승리할 시 삼 승으로 팔 강을 먼저 가는 거 아닌가요? 팔 강 진출이 확정되기 때문에 햄부기 열 개 세트 뿌린다.
일 세트니까 <laughs> 일단 좋은
오로라 아니면 탈리아인데 그냥 탈리아가 오나?
여기서 나를
과연 뭘까요?
오. 이게 각 위에서라면 뭐 갈리오 같은 픽도 티어는 꽤 괜찮.
예측해봐야 돼요. 아, 오로라네. 뒤에 보였네. 이렇게 되면 케이티가 상체를 굉장히 세게 뽑았습니다.
위에 전광판에 오로라가 다 보인 것 같거든요.
맞아요.
어.
그들의 이 청구를 하면서 밴을 한 것으로 보이고 이어서
사이온 밴 아니면 갈리오 밴이 좋아 보이는데? 우리 오로라 럼블이 갈리오, 갈리오 쉴드에 좀 막힐 수도 있어서 어, 역시
알리사 밴했던 타비스포츠
확실히 좀 유력한 티어 서포트도 많이
사이온 밴.
였었는데
어?
어.
고점을 찍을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는 건지 는 약간 미드를 먼저 봅니다.
어? 어? 야, 이거를 암베사 간비, 갈리오 안 해?
한 턴만 더 보자.
네, 이거 완전 교전 싸움이 중요해요.
일단 붙었을 때 성공권에 따라서 예, 그리고 한 방에 상대 터트릴 만한 수하고 있어서 음.
그냥 교전이 중요한 조합입니다. 양팀 다. 케이티도 교전이 굉장히 센 조합을 뽑았고 티이에스도 교전으로 어떻게든 풀어가려고 조합을 했기
설계 빌드업에 따라 한타 시작하자마자 일, 이 초 만에 승부가 날 수도 있는 그런 좀 재밌는 조합 간의 대결로 보입니다.
네.
때문에 완전 한타 조합이에요, 둘 다.
확실히 좀 몸이 근질근질한 상태라 그런가요? 위치가 갈리긴 했는데 오공의 위치도 일단 확인은 됐고 bottom 압박이 약간 거세게 들어가는 모습이 끝에 나왔었거든요.
예, 그랬죠.
그리고 여기도 여차하면 순간 연계로 예,
네.
때문에
잡을 생각을
아이고, 갔다.
아, 미드
하고 있었거든요.
날카로웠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이었는데요. 타비스포츠.
진짜 깔끔하네요.
때문에 갈리오 거르고 애니 자르반 뽑은 거거든요. 자르반의 초반 힘, 그 구도 잡는 힘을 좀 극대화시켜
체력 관리가 잘 안 되고 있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카나비 선수가 주변에 있었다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었는데 아, 이미 크렘 선수가 좋은 딜교를 해, 어, 해줬었고 그 이후에 뭐 돌이킬 수
주려고 티이에스가 애니 뽑은 게, 아, 이 점으로 많이 들어, 아, 맞네요.
그리고
와, 이거 카나비 정글 갱 계속 도네.
지금 이러거든요. 지금
갱킹 계속 오네요.
옆구리 계속
이것도 점멸 빼겠다는 건데, 오로라?
어두운 저 지역을 의식을 해줘야 됩니다.
육 렙 전에?
어 이거 오로라가 스킬이 한 턴 빠져서 그때 들어오는 것 같은데
올라갑니다. 일단 창을 준비하면서 이동했던 카나비 한번 찌르.
근데 이거는 점멸 아끼고 살 것 같은데, 카나비가 아는 거야.
끊임없이 개입을 하는 거죠.
네.
죽이지 못하더라도.
케이티는 비디디를 말리면은 비디디가 조금 흔들리면은 그냥 무너진다.
자르반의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아, 카나비 선수 믿음을 심어주면서 첫 번째 킬 관여를 했고 킬을 얻었던 상황입니다.
카나비가 미드 갱을 겁나 많이 하네요. 이럴 때일수록 다른
한참 이러네요.
<laughs>
팀원들이 해줘야 돼. 어, 그리고 스턴 안 걸려가지고 일단.
일단 미드 딜교환용으로 썼고
네.
예, 이거는 괜찮아요. 그래도 지금 퍼펙트가 럼블과 암베사 초반 이점을 이용해서 씨에스 차이 어느 정도 일 대일로 잘
그렇죠. 그리고 십육 부 지역까지 커즈가 일단 동선을 한번 짜봤는데요.
결국 커즈도 아래쪽에서는 액션이 힘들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뭐 그런 최대한의 카운터 정글이라든지 뭐 성장을 하긴 하는데
벌려놨거든요. 이거는 나쁘지 않아요. 어차피 나중에 월식 뜨면은 암베사가 다시 뒤집긴 하겠지만
네.
그게 뭐 top의 ganking과 연결이 된다면 모를까.
top에서라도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게 kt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처럼 그냥 저 정도 먹고 빠지면 실제로 방금 딜교환 뭐 세게 당하면서 밀려나거나 이랬으면 유충 도전과 또 직결됐을 수도 있는 건데.
코르키도 이제 슬슬 따라오면은 이거 유충 싸움 될 것 같은데? 이거
네.
아, 네.
그냥 하나만 먹자는 건가?
근데 카이사까지 올라오거든요.
하나만 먹자인 것 같은데?
어, 마음을 좀 많이 먹었습니다.
커즈가 지금 하나 때리고 있거든요?
타비스포츠도.
네, 어 그래서
그러면 케이티도
네.
어, 잘 먹었다.
하나 먹고 와.
대격변까지 쓰면서 일단 커즈를 한번 때려봅니다.
아유 아유 그냥 점을 막 찍어버리려고 하니까
근데 이렇게 되면은 코르키가 bottom에서 라인 벌고 있어서
네.
그러니까
뭐 점멸 쓸 수밖에 없었죠.
나쁘지 않아.
본인들이
게다가 포탑 두 칸 먹었어요.
최대한 라인 손실 만들기 위해
좀 세게 압박을 주고 있는 bottom 쪽의 덕담과 피터.
좋아, 좋아, 좋아. 어? 이건 그냥 들어와서 딜교하면서 이제 라인
삼육구도 혹시 모르니까 궁으로 확 침입했죠.
네.
먹으려고 저렇게 쓴 거라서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만큼 kt 압박도 지금 타비스포츠 하는 거네요, 이 bottom 지역.
kt. 오브젝트가 티에스 쪽에 많이 들어간 건 기분이 나쁘긴 한데
그래서 이게 서로 좀 골드는 같아졌는데 이번 턴에
예.
기분이 나쁠 뿐 챔피언들 성장 잘 되고 있어서 not bad이야.
타비스포츠가 top 쪽을 쥐어짤 생각이라 이거에 대해서 위아래 교환 상황은 좀 봐야 돼. 그래서 애매하게 top에 붙어있기보단 퍼펙트 같은 경우도 그냥 이컬로 아까
먼저 깰 수 있나요? 먼저 깰 수 있나요? 어, 먼저 깬 거 같은데 이러면?
자, 그래서 좀 더 빠르게 한번 두드려 주고 있는 가운데 비디디가 밑쪽에 크렘을 한번 건드려줬습니다.
아, 까비. Bottom 먼저 깨줘!
때문에 뭐 지원 사격은 안 되더라도
나이스.
아, 그리고
예.
이러면 게이드.
좀 더 빨랐습니다, kt.
조심해야 되는 게 노틸러스도 물리면 한 콤보라. 어 그래도 이런 거?
어?
먼저 뭅니다.
네, 순간 아 그래도 빠르게.
아, 야, 반응 봐라, 카나비.
아, 원래 저런 게 순간 뭐 어떻게 연계되거나 폭대에 들어가서 자르반이 빗창도 못 쓰고 뭐 끊기고 터지고 이러면 모르겠는데
아, 이게 노틸이랑 오공이랑 같은 위치에 있었으면, 아, 됐을
네.
되게 침착하게 빠졌네요.
텐데, 카나비 반응도 좀 빨랐고, 노틸러스 위치가 같이 안 있어가지고 이것도 아쉽네요.
약간 체력이 아래쪽으로 한 절반 이하로 떨어지는 장면이 있어서 아, 케이티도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좀 더 먹음직스러웠었는데.
자르반 자르려고 노틸러스가 점멸 쓴 거라서
그리고 대각선 항상 조심해야죠.
네.
위에서 턴을 썼단 얘긴.
아, 오는 선수가 있다는 얘긴데.
와
예.
산 거 같은데?
그래도 탈출 최대한 반동으로 한 번 더.
이 뒤쪽으로 빠져나가면서 한번 찌르고 뒤쪽 이동. 그러나
아,
아 근데 뒤에
비디디가 하나 더
죽었다.
니코가 니코가
아,
왔습니다.
있어요.
아.
아, 이동이 어려운데
오!
오, 요리조리.
이거를 무빙으로 한번 피해 주었었고 결국은
아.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럼 여기?
육구에게
어, 점멸 빠진 자르반?
정글, 점멸 없잖아. 카나비 점멸 없잖아요.
카나비를 먹을 수 있나요?
예.
나이스.
잡았고요.
이러면 괜찮아요?
카나비가 여기까지 온 거는 응징을 하긴 했어요. 그렇죠.
양옆에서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미드 쪽도 약간 비어있는 상황이고 정글 쪽도 이전에 한번 레드 쪽 침투로 경고를 해준 거라 이
이득을 서로 받고, 미드 쪽에서 이제 코르키가 미드 일 차 타워 밀면은 이거는 훨씬 이득이야.
일단 케이티도 확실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치다가 일단은 전령 쪽으로 눈을 한번 돌리고 있는 kt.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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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대포 왜 안 먹고 가, 덕담?
이게 관문 타고 오기 때문에 금방 오는 거고 빨리 빠져야죠.
전령을 빨리 쳐주려고 빨리 온 건 이해하는데,
자, 그래서 결국은 뒤쪽까지 잘 보다가 미드 쪽은 미니언이 한번 밀어내는 장면도 있었고
원래 대포는 먹, 먹어야 되는데, 와, 이 원딜러가 욕심이 없는데요?
카나비 내려왔습니다만 전령 마무리 지었던 케이티입니다.
나였으면 무조건 먹고 갔는데?
예, 타비스포츠 쪽
자, 내려옵니다. 비디디도 합류를 했습니다. 뒤쪽 돌고 있는 삼육공.
뭐 여차하면 버스트 하면서 옆구리 암베사가 걸 생각 같은데 이거랑
그리고
어?
저
전령을 일단 항이 들어왔습니다만 항을 잡았고요.
예. 그렇죠.
오히려 빨려 들어오지 않았나요?
비디디, 비디디.
카나비도 위험.
아 근데 뒤쪽 라인도 어쨌든
비디디가 안 터졌어요, 일단?
근데 뒤쪽으로 흘려주면서 일단 전령을 타고 전령을 타고 오, 핑퐁이 그래서 그래도 잡았죠.
그리고 애니 터졌고, 나이스! 자르반 터졌고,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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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아 물론 드래곤도
드래곤은 내줄 수 있나요?
아, 덕담이 뭐냐? 아, 까비!
하지만 그 다음 전투는요.
그리고 암베사가 암베사 컨디션 좋은 거는 좀 무섭긴 한데
제키라바가 위로 뚫고 나가요.
아, 나이스!
제키리브 전차
비디디! 사정거리 너무 잘 쬐고.
받고 돌고
와 결국 암베사 스킬 돌기 전에 또 이렇게 환상적인 핑퐁이 됐네요.
케이티가 맞춥니다.
잘했다, 잘했다.
아, 오 대 사 만들었죠.
kt 이 정도면 너무 잘했습니다. 전령도 bottom에 풀어가지고 이 차 타워 꿍 했고, 예, 이거 암베사랑
턴 받아내는 게 되게 중요했는데 되는데
턴이 한 턴 밀리다 보니까 니코가 먼저 터졌고 여기서 뒤쪽 라인들이 어그로 핑퐁이 다들 엄청났죠.
애니랑 같이 들어가지도 않았고, 중간은 이제 럼블이 이퀄라이저로 끊어가지고 오공이랑 그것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비디디가 삼육구 띄우더니 여기서 크렘까지 띄우면서 일반 정도 가까이 체력을 줄어들고 있습니다.
아, 나쁘지 않은데?
케이티가.
이거 한타만 잘 열어줬으면 좋겠다.
근데 생각을 좀 잘하긴 해야 됩니다. 이게 끝까지 치게 됐을 때 리스크는 있긴 있어서.
이거 노틸러스 끌고 시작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열어놓습니다. 절반입니다. 절반입니다.
암베사, 암베사가
위쪽 위쪽
위치가
암베사 먼저, 암베사 먼저.
위쪽 위쪽 위쪽.
위치가 너무 과감한데요.
그렇지. 암베사 점멸 없어.
암베사 일로 와!
좋았죠. 그리고
암베사 점멸 없어.
아, 근데 안
안메에서 빨아낼 수 있나요?
어, 근데 이게 또 백업이 돼서
어, 근데 잠깐만, 핑퐁이 됐는데?
그래도 그래도
하지만 뒤에 뛰었죠?
야, 이퀄라이저 대박.
어, 대신에 크렘이 갈렸어요.
이퀄 너무 대박. 와, 야, 퍼펙트.
그렇죠.
와, 승민아.
때리면 위쪽으로 빠지면서 있는데
그리고 퍼펙트의 화염방사기
퍼펙트가 어그로 끌고 어,
와,
제키러브 밀어
이거를 아 이걸 좀 아쉬워했고요.
아 잠깐만, 야 어디까지 가? 아,
일단 교전에서 이득을 보긴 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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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야.
어, 근데 잠깐만요.
비디오
와.
어, 야, 야, 좀 침착해.
아타카를 치는데 체력 관리가 좀 필요한 선수들이 있습니다.
아니, 어우.
그리고 카나비도 어쨌든 살아있긴 해서 아, 어, 이거 카나비를 또 예.
네. 자, 위쪽으로 바라보는 퍼펙트. 카나베죠, 카나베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카나비
쫓아갔어요.
어? 아, 근데 서로 체력 관리가 극한인데
밀어냈어. 카나비 밀어냈어.
어때요?
덕담이 밀어줘.
어때요? 괜찮아요?
덕담이 밀어줘야 돼. 덕담이 밀어줘야 돼.
버스트. 버스트 일단 합니까?
버스 할만하지 않나요?
자르반 쫓아낼 수 있어요.
오케이.
그렇죠.
이는 케이티가
밀어냈으니까 할만해요, 할만해요.
와.
잡아냅니다. 어, 케이티.
나이스.
그래서 덕담이 컨디션이 워낙 좋았고
너무 잘했다.
네.
자르반 때려서 쫓아냈던 게 되게 컸어요.
아니, 그리고 퍼펙트가 얘 뭐야?
숨 막히는 아타칸에.
뭐 애니, 니코 다 이런 친구들 의식하면서 방에만 안 쳐주면 되는데 먼저 치면서 상황 보네요.
용 주면 안 됩니다. 이거 사용이에요. 지금 유아이 버그 때문에 삼용 체크가 안 됐는데.
자, 그리고 삼육구의 위치를 한번 보고 있는 비디디가 아래쪽에 매복 중입니다.
좀 마크하는 거죠.
네. 자, 그 상황에서 한번 당겨봤습니다.
가줄? 어, 자르반.
와, 잘 만들었다.
하나 잡았죠.
어, 만개가 대박으로 나오긴 했는데 이어지는 딜이
만개를 쳤습니다만 그 위에
과격에서 코르키가 무적이거든요.
없었고 혼자 들어왔고 위에서 퍼펙트가 두 명
핑퐁 핑퐁 좋고요 위에.
퍼펙트 일단은 핑퐁 잡혔고
시선 끌어주고 있었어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제키러브, 제키러브, 제키러브 잡아야 돼요.
제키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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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키로브
드리블하고 아래부터.
잡아야 돼,
어,
아 이게
비디디.
조금만.
케이티도 약간 갈려서
그렇죠.
아,
하나 더 안 되나요? 커즈가 하나 더 할 수 있나요?
괜찮아.
용은 끊었으니까 그래도.
너무 잘했어. 어?
어.
근데 한 번 더 들어옵니다.
아, 한 번 더 들어와요, 삼육구?
네, 암베사기 때문에
어, 잠시만요.
아
스킬 돌리겠다는
어?
이게 아 이게 케이티가 약간 갈렸는데
건데, 아 이게
해줘!
그래도 반겨가는 힘에서
해줘! 덕담
어,
코르키가 있으니까
비디디 해줘!
멈춰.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이러면
이구요?
그렇지!
되거든요.
둘 다 점멸 없어! 나이스!
결국 마무리는 미드 원딜이
점멸 없어!
이렇게 해줍니다. 비디디가 들어서 크렘을 뒤쪽으로 밀어내고 있습니다.
잡았다! 평타!
한 번 더? 오로라 한 더?
슬로우 붙이고, 그렇지!
방을
뻥!
한 번!
카레가 덕담의 트리플 킬 마무리 케이티.
트리플 구간의 코르키가요.
마무리는 역시 딜러진이 역시 마무리.
상대 조합이 정말 좋은 내성이 있거든요.
여기서 이퀄라이저 또 너무 잘 들어갔고요.
하면서 옆구리 위치 가려고 하는데 자르반을 저렇게 먼저 물어서 터트린 게 일단 제일 좋았죠.
네.
여기서 이제 럼블이 위에서 애니 시선 끌어주다 보니까 뭔가 이 만개랑 잘 이루어지는 것도
자, 위에서 퍼펙트가 시간을 좀 끌어주면서 그 이후에 전투 합류가 있었고요.
직후에 케이티도 분위기가 좋아서 위아래가 나뉘는 상황에서 조금 빨려.
없었고, 아, 교전 너무 잘했다. 지금 코르키 괴물이에요.
상으로 내려와 있고 커즈가 정글 안쪽으로 좀 들어가면서 위쪽 정글을 좀 확보를 하고 있는 케이티입니다.
상대방이 코르키 물어서 죽이는 한타 아니면은 웬만한 한타는 케이티가 이길 거야. 암베사 공개 처형만 좀 조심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케이티 롤스터가 성장 면에서 완전 유리하고 이런 건 아니라 네, 그러니까 직전
어, 뒤로 갑니다. 뒤로 갑니다.
점멸 없잖아.
교전에 그 구도를 내는
너 점멸 없잖아.
커즈가 돌려요.
너 점멸 없잖아.
녹여버리며.
이렇게 녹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는 본인들이 초반에 티에스 간 것처럼 선턴을 잡을 수 있잖아요.
럼블 이퀄라이저도 아꼈고요. 어, 커즈 뒤에서 그냥 다이브 시원하게
네.
그거의 강점을 되게 잘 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박아버리는 것도 너무 좋았고.
그렇죠.
아마 그래서 타비스포츠는 계속해서 본인들이 한번 끊어먹는 각도 보면서
어, 그래.
나이스!
와, 너무 좋은 무빙.
이거 덕담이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일부러 빨아들인 것 같은데요.
나이스! 죽여! 이제 점멸 빠졌잖아, 쟤. 그렇지!
맞아요. 동의합니다. 이거
빨아들이고 항을 먹었죠.
예.
끌어들임이었어요.
어, 이퀄라이저!
이퀄까지 깝니다.
야, 야,
그래서
그리고 달려듭니다.
오, 야, 퍼펙트!
완전 제대로 빨아들였기 때문에 아, 조금 더 리턴이 나오면 좋은데
존냐는 잘못 누른 거겠지?
아,
존냐는 조금 아쉽긴 한데, 야, 이퀄라이저 그래도 좋은데?
어, 그래도 상대 이쪽에 슈퍼 셀기는 뺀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좋습니다.
승민아?
자, 어떻게 하나요?
그러니까 진짜 끝까지보다는
예.
네.
그렇죠.
아, 그렇지!
그러다가 위쪽을 제키를 봅니다.
제키러브 전장 이탈?
잠깐만요. 약간 빨려 들어가긴 했는데 그래도 솔방울탄?
그렇죠.
어?
아래쪽에 아
어?
암베사 혼자 들어왔어요, 또 이러면?
이거를 안쪽으로 들어와 버렸네요.
어, 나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커즈 들어가는 타이밍 너무 예술이고요.
덕담 뒤, 뒤가 위험,
네.
덕담이 죽긴 했지만 럼블이 살아있어 지금.
뒤가 위험. 안배사도 자,
하면 네.
딱 다 정리했죠.
정리합니다.
그렇죠.
죽여, 죽여, 걔도 죽여, 걔도 죽여.
자, 그리고 하나도 정리했습니다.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 남아질 수밖에 없어요.
챔보샤스
케이티 에이스를 띄웁니다.
예.
에이스.
결국 몸이 약한 챔피언의 근본적인 문제가 있어서 챔피언이 왜 폭사하는 게 많이 나오잖아요.
아니 저는 잘해도 이제 비디디가 졸라 잘하겠지 생각했는데, 아니
그랬죠.
그래서 필사적으로 미드 쪽 관련해서 디코가 지르면서 이제 좀 따로 끊어먹는 걸 약간 수류탄 같은 역할이라고 하지만
어제 엊그제 아니 그냥 삼 일 연속 승민이가 너무 잘하는데?
어,
이거는 그냥
어!
어, 이거 그냥
때리면
그리고
돌아요.
야, 이퀄라이저 너, 아, 진짜, 야!
때리면 커피가 돕니다. 그냥 죽었고 너무 쉽게 돌아요.
아니, 커즈도 오공 너무 좋고, 아, 이퀄라이저 왜, 야,
나는 통로를 일단 박아놨습니다.
더
승민이,
이거
한 번
야!
더
아, 한번 타격 받으니까 끊어버렸고 암베사도 할 게 없었죠.
야, 퍼펙트!
이게 케이티 탄력이죠.
아니, 원래 정규 시즌에도 퍼펙트는 럼블을 잘했어요.
그리고 방금 교전에서 애니까지 점멸이 빠진 거라 이건 장기적으로 봐도
그 사이에 이미 카나비와 지금 한 명 없습니다.
아니, 이거 kt 이십이 년도 디알엑스 이거 재현하나, 이거?
이게 암베사나 카이사가 아무리 단독 캐리력이 높다고 하지만 이런 구도에서는 길을 열어주는
설마?
어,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어?
안쪽 어, 들어와요.
그래도 포탑 있으니까
어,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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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쩔 건데, 뭐 어쩔 건데.
네, 그리고 케이티가 지금 인원이 약간 갈렸어요.
그렇죠.
네.
피 빼기 같은데요?
바론 치고 본대 쪽도 약간 막고 있는.
유리한 건 맞는데 일단 인원을 좀 집중해서 쓰는 게 낫지
일단 바론 반피. 정글이 없다
예, 그리고
않을까요?
보니까 지금 오로라 집 갔다가 텔레포트 타고 오면, 와,
바론이라 뭐 금방금방 뭐 하는 거의 킬테가 완전 빠르거든요.
어, 네, 어, 들어가요.
잠깐만요.
어, 그래도
와!
돌아가면 잡았어요.
그리고
지옥까지?
덕담 펀!
연타가 들어갔고
그 연타 이어서 또 한번 노리는 선수가 있나요?
덕담 커즈!
일단 뒤쪽으로 밀려 나고 있는 삼육구.
근데 확실히 뒷라인이 서로 한 번 균형 무너졌을 때 완전 그냥 그 아이스크림 녹아 <laughs>
덕즈 듀오 뭐야 이거? 커담 미쳤다. 그리고 퍼펙트 이퀄라이저로 또,
싹 녹였죠, 케이티가.
아니 그냥 건드리기만 하면 다 녹아버리니까
아, 잘해 잘해 잘해.
이런 운영력에 대해서 자신이 있었네요, 케이티는.
kt 너무 잘해.
랩 차이, 서포터 삼렙 차이 뭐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비디디 말리려고 이제 애니하고 뭐
예.
보이는 것보다 훨씬 차이가 크단 얘기예요.
그런 건데 결과론적으로 비디디 다 살아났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탑 쪽에 내각 포탑을 두드리고 있는 케이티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비디디만 캐리 라인이냐?
이제는 진짜 케이티 롤스터가 다 같이 막 들어가는 게 아니면 탑이스포츠가 선택할 수 있는 전략을 가질 수가 별로 없는데요.
그게 아니에요. 퍼펙트, 덕담, 커즈가 지금 어? 무시당하고 있어.
코르키를 녹이자니 코르키도 녹이기 힘들고 암베사 카이사에게 판을
이거 보여주는 거야 지금 커즈, 덕담, 퍼펙트가.
어.
어 잠시만요.
깔자니 판을 깔 사람이 없는데
이거 노렸어요, 노렸는데.
아, 물론 수호천사라서
어 일단 오공 한번 살았습니다.
근데 아직도
계산.
오공 살았어요.
고유천사 쓰지는 않아요.
어, 근데 죽지도 않네요 심지어.
갈아버리면
커즈 살았어.
그리고 들어갑니다.
와, 그리고 커즈 들어가면서 와우!
나갑니다. 자, 그럼 삼육구 뒤쪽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밀어붙입니다.
와, 시원하다 진짜 얘들아.
케이티 롤스터입니다.
기가 막힌데요?
아, 갈아버리네 그냥
야, 기가 막힌다.
예.
완전히.
기가 막혀.
뭐 어떻게 할 건데 남아있어.
물려서 물려서 죽어서도 가디언 엔젤 수호천사 있었고요.
그래서 나가기는 여기가 자기 집인데요.
나갈 데가 없죠.
오공을 물면 뭐해.
이렇게 보내버리고 그냥 에이스를 띄웠고 결국 쌍둥이 포탑을 날렸습니다.
덕담 퍼펙트가 프리 딜하는데. 야,
일 세트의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지제 케이티
지지.
케이티
롤스터입니다.
어, 중간에 흡 넘어온 뒤부터는 잘 활용했다는 문제인데 그 전 단계 때 강, 계속 강조드린 대로.
대승민! 야, 승민아 너무 잘한다 진짜. 반하겠네 이거. 아직 한 판이 될지 두 판이 될지는 모르지만 일단 일 세트 티에스 상대로 압승해버린 게 너무 좋습니다. 케이티의 그 저력이 지금 터져 나오는데 제일 너무너무너무 좋은 게 덕담 선생님의 그 폼이 올라온 게 보였고요. 피터도 긴장감이 조금 풀렸고, 그리고 퍼펙트가 내내 미쳤어요.
거친 숨을 쉬는 것은 나인가 다운인가?
자, 그 가운데 먼저 알리스타가 나왔고 트런들이 갑니다.
어, 그리고 이제 미드 먼저 뽑혔으니까 사일러스 못하니까 그냥 알리스타 먼저 가져오네요.
커즈가 이번 뭐
지금 남아있는 에이디 정글 중에 예를 들어 신짜오 같은 게 나와도 좀 충분히 더 좋은 매치업이기 때문에 자신 있겠지가 되고 탱커에 대한 주도권이라고 할까요?
케이티가 저는 밴 픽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 느껴지는 게 정글 주도권이 굉장히 중요한데, 아까 일 세트 때 오공 먼저 먹으면서 자르반 준 거는 자르반이 지금 너무
네.
트런들 있는 쪽은 더 수월하게 물을 수 있다라는 점에서 좀 노린 것 같은데
승률이 안 좋고 별로니까 오공 자르반 이렇게 나눠간 거 너무 좋았거든요. 근데 이 세트에서도
어, 엘피엘 팀 쪽의 사랑도
네. 네, 카미포스 이상 자야라칸은 좀 의외긴 하네요.
엘피엘이 정글 센 걸 되게 선호하잖아요. 근데 아예 트런들 먼저 선pick해버리고 정글 못
이렇게 빨리 나올 거였나 싶긴 한데
이렇게 티어를 높게 보더라고요.
뽑게 한 건 너무 좋다 이거. 나
가능하잖아요.
예.
판테온 신짜오 밴한 것도 너무 좋았고요.
카나비가 이번에도 뭐 전경기 자르반과의 챔피언 컨셉은 좀 다르다고 하더라도 게임을 좀 주도하는 핵심 캐리 역할을 얼마나 잘 소화하냐가 카미스포츠에게는 중요해 보이고요.
정글 이제 저 제드가 트런들 상대로 카운터긴 한데 제드가 진짜 뭐 아니면 도pick이라서 저게 잘 될 때 흥하고 뭐, 아, 못 흥하면 진짜 말짱 도루묵인 픽이거든?
케이티 올스타 같은 경우는 상대 챔피언들을 좀 메커니즘적으로 카운터 치는 역할을 상체 좋은 조합이라서
케이티가 초반부에 좀 잘 굴려야 될 것 같아요.
bottom 쪽 이즈리얼이 또 나온 이유 중에 이즈가 그냥 아, 알아서 하고 라인전, 알리스타도 이왕이면 위쪽으로 계속 올려가지고 교전각을 열 것 같거든요.
유충이랑 오브젝트 좀 잘 챙길 생각하고 트런들이랑 좀 레넥톤, 카시오페아 센 타이밍에 오브젝트 싸움 피하지 않고 스노우볼 잘 굴려야 될 듯?
거기서부터 잘만 밀어붙여가지고 스노우볼을 굴릴 수만 있다면 제드 같은 픽 뭐 의외로 힘을 훨씬 더 케이티 쪽에 있다고 보긴 어려우니까 음, 확실히 양자가 낫겠죠.
이제 중요한 게 제드한테 위치 안 걸려가지고 쌍바에게 먹히는 거, 이거는 조심해야 되거든?
쭉 뒤쪽으로 그냥 빠지고 있는 커즈였습니다.
어? 아예 그냥 미드 다이브를 해버린다고?
여차하면 한번
그쪽 다이브가 보나요?
어?
그러니까 순간 폭딜로 어.
어 이거 될 것 같은데? 미드 다이브?
긁어가지고 터트리는 방법도.
위치 전멸로 위쪽으로 누가 들어갔는데
어, 슬로우는 들어갔어요.
어? 근데 카나비
예, 어,
아, 이창을
실수했다.
어,
피했는데요?
잡아 포탑이요 포탑이요 포탑이요
그래도 그래도 moving moving
어?
포탑이
moving moving.
카나비 실수했어.
삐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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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리리.
우와! 라칸 우와!
아, 카나비 실수했는데, 아, 이게 항이 왔어.
어, 근데 이거는 진짜 좀 억울할 것 같긴 한데.
아니 이게 라칸이 와가지고.
아, 옆을 피했는데. 아니 점멸이 빠진 상태에서 제드 풀콤을 피했는데
와, 아니 그니까 이거 진짜 카나비가 실수한 건데, 와, 이게 라칸이 와가지고.
아, 이게 표창 피하기 진짜 침착하게 노출했네요.
그렇죠.
했습니다만 침착하게 대처하고 있는 케이티입니다.
어.
아, 네.
오,
이거 그냥 라인 밀고 집 갈라고 비디디가 확, 화끈하게 한 거예요.
석화 형식 한번 시도해봤었던 비디
어, 집 가지 않고 그냥 용을 친다?
이런 액션과 연결되기 때문에 또 한번 시도해봤던 것 같죠.
좋은데? 상대방이 bottom이랑 미드 주도권, 정글 주도권도 있어가지고 용 웬만하면은 쟤네가 먹어야 되는 게 맞는데
음. 그리고 온 김에 열매도 옆에 있으니까.
드래곤도 터지면서 열매도 먹고
케이티가 먼저 가져가는 건 너무 좋아요.
본인들이 잘하는 스타일대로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 퍼펙트.
어, 예. 자, 결국 그래서 드래곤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케이티
승민이 좋은데?
top은 화면에 뭐 많이 비춰지진
더 카나비가 차이를 더 낼 수도 있는데 나름 대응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육 렙 때 오 렙이에요, 정글이.
일단 육 렙 제드예요.
육 렙 대 오 렙이에요.
그래서 욕심을 좀 내는 것 같은데.
예.
조심해야겠네요. 네, 위쪽에 덕담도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카시오페아 궁극기 없어요.
기둥.
어?
아, 근데 여러 명이 와요.
어, 알리 뚝딱 빠졌어요.
알리 궁 없거든요, 이거?
알리
아, 붙었긴 붙었는데
어, 아, 그래도 때리면
어, 그래도 제드 먼저, 제드
잡혔죠, 잡혔죠.
때리면 때리면.
먼저!
예.
자, 뒤쪽으로 이동했습니다만 들어가면 실패네요.
아,
아, 저 쫓아가서 아, 요거는 요거는
아, 죽여! 항, 항 죽여, 항!
아무나 하나라도 잡아야죠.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항을 끊었습니다.
이러면, not bad.
워낙 날랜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레드가 뺏겼네?
어, 하지만 이거 어, 위험했던 순간에 도리어 킬을 먹었습니다.
레드 뺏긴 건 기분 나쁘지만 이 정도는
케이티가.
근데 제드도 잡았으면 대박인데 실제로
괜찮은 것 같은데?
그렇죠.
제드도 좀 위험하긴 했었고요. 들어갔던 거 치고.
그래서 방금 하던 이야기의 연장선인데요. 제드가 지금 정글 쪽에서 더
어? 어?
감이 있어요.
좋...
어?
와!
아니, 카나비님? 어?
어디서 그림자 장난을 쳐?
어디서?
근데
어, 덕담도 뭐 위험하긴 합니다만.
어, 아, 근데 덕담 장군님 죽긴 하겠다.
들어가긴 하죠.
네. 하지만 제드를 잡았다는 거.
네.
아우, 라이즈 킬.
인원 배치상으로 봤을 때
네, 이렇게 뭐 킬 교환이면은 손해는 아닌데 일단 이즈리얼이 저 라인을 다 못 받아먹는 게 손해인데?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위쪽으로 피터지고 항과 제키러브가 갑니다.
이게 카나비가 이걸 더 활용하려고 나올 여지는 있어요.
value로 따지면은 음, 케이티가 나쁘지 않은, 않은 것
결국 제드를 뽑은 이상
네.
같은데?
상대편을 좀 정신없게 흔들긴 해야 되니까요.
쟤네도 확실한 빡이니시가 없어가지고 라칸 들어오는 거 그냥 알리스타가 마크하고 이즈리얼이 계속 쏴대면은
그렇죠. 그냥 묵직하게 가면 무조건 트런들이 좋거든요. 어. 트런들이 대놓고 그냥 궁 쓰고 찜질하면 그냥 제드는 녹는 거고,
<laughs>
일단 케이티가 좋아 보이긴 하는데
그 방망이 맛. 예. 아, 그 맛을 좀 보...
뭐 많이는 아니더라도 살짝씩이라도 좀 답답함이 보이는 건
그냥 서로 이제 위치 잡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이즈리얼은 poking각 잡아야 되고
예.
자부의 친구들이 만만치 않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카시오페아는 도끼의 석화의 형식 각을 봐야 되고
아.
애매하죠.
상대방 라이즈도 사이드 쪽에서 이제 계속 들어오면서 스킬 샷이랑 뭐 이런 거 다 생각하면은 그냥 구도
레넥톤 막 없고 카시 쪽도 괜히 좀 그렇고 이즈 알리 쪽도 저기 생존기가 너무 좋고,
드래곤을 그래서 탑 디스패치 한번 쳐보는데
잡는 싸움인데 둘 중 누가 더 구도를 잘 잡느냐 싸움인 듯?
top을 손해를 보더라도 먼저 버스트 하겠다는 거죠.
어 많이들 옵니다.
네.
일단
그래서 레넥톤도 왔는데
어, 근데 케이티가 약간 엇박자로 와서
어?
그렇죠.
이 엇박자로 온 김에 뭐 어떻게 해보나요?
한번
점찍기 근데 정화로 풀었고요.
강신!
어 그리고 피터!
근데 한번 아래쪽으로 계속 갈립니다만
그리고 카시도 이제 왔고 잡았습니다.
어 제드 터졌어요. 제드 터졌어요.
한 명 점사하며 앞라인 때리면
쟤를 잡았어요.
그리고 그 상태 터진 것 같은데?
앞라인 때리면 돼요.
도망갑니다.
그냥 앞라인 때리면 됩니다.
그 상태 터졌고.
그녀를 끊었고 그 상태
예, 그냥 앞라인 때리면 그 화력 집중도 싸움은 케이티가 그냥 앞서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레넥톤이 그냥
그렇게 됐네요.
그러니까 아까 한번 강조하신 대로 애초에 케이티 챔피언들이 각자가 제드 같은 챔피언에게 암살당하기에는 굉장히 단단한 픽들이기도 하고 이런 대치 구도에서 조금 늦게 온 감이 있긴 하거든요.
점멸 더블유 화끈하게 박아버린 것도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알리스타가 자야 점멸 위치 예측해서 같이 띄운 다음에 제드 넘긴 것도 너무 좋았다. 그냥 앞점멸 더블유 쓱싹 해버리고 자야 이제 궁극기로 내려오면서 점멸 타는 타이밍에 알리스타가 Q 점멸, 그리고
근데 타비스포츠도 본인들이 자세를 잡을 수 있으니까 한타에 호응을 한 느낌인데 여기서 확실하게 점사가 안 돼요.
어우,
제드 넘겨버려서
쪽
피터.
제드 녹, 녹은 것도 너무 좋았다.
딜로스 만들고 이제 카시 도착해서 이즈랑 같이 앞부터 그냥 때리면서 밀고 나가면 지금 이 타이밍에 디피에스 차이도 좀 난다라고 보 한번
네.
그리고 제드가 킬을 못 먹어서 지금 좀 애매해졌어요.
들어왔는데 그래도 잘 빠졌죠, 타비스.
원래 월식 뜬 타이밍에 진짜 강해가지고 제드가 막 정글 들어오면서 막
천천히 같이 같이 또 피터와 더불어서 이동하고 있는 커즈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카시오페아 제외하고 성체가 판정장화 이렇게 뜨고 나면 제드가 더 뭔가 할 게 없거든요.
헤집어놓고 킬 가져갔으면은 제드한테 끌려다닐 수가 있었는데 어느 정도 용도 챙겼고 유충도 두 개 챙기면서 트런들이 이제 그 후반 갈수록 할 게 더 많아졌거든?
정말로 그냥 정글을 도는 계속해서
어, 레넥톤도 지금 당장은 아직 코어템이 안 떴는데 수확에나 수확하고 아이템 뜨면 어차피 라인전 리드하는 데는 지장 없어 보이고요.
어, 삼육구. 어, 삼육구 너. 너 승민이 화낸다. 강신 쓴다. 조심해라.
다른 문제가 별로 안 생기고 있는 현재 시점까지의 케이티입니다. 그래서 자 그러다가 아, 한번 노리나요?
어, 아예
삼육구를?
어, 너 조심하라 그랬지?
아래 버리고 위에 집중하는 거죠.
아 삼육구가 있는데 이미 도착한 선수들이 많습니다.
어, 너 조심하라 그랬지, 삼육구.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아 그럼 못 빠져나가죠.
잘 가라.
결국 삼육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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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줍니다.
어떻게든 궁극기 쓰면서 나가려고.
이런 상황이야말로 공
안녕.
아, 오늘 설계 도면이 아 예술적입니다.
그렇죠. 롤러코스터야말로 안전점검의 끝판왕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잉빵.
그래서 이, 지금부터 케이티가 뭐 계속 강한 타이밍이 빠르게 오고 유지가 될 거고요.
미드 일 차 타워 밀었죠. top 일 차 타워 지금 카시오페아가 밀고 있죠. 다음 용싸움 삼십 초 준비하는 거거든요, 지금.
이것만 계속 잘 살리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케이티가 신경 써야 될 건 만약 게임이 어쨌든 저게 길어지게 됐을 때는 그래도 좀 자야라칸 쪽의 힘도 많이 뿜어져, 뿜어져 나올 변수는 있거든요.
다들 이제 집 갔다가 핑크 와드 사오면서 미드 선push하고 일자나 십자 부시 먹은 다음에 이즈리얼이 poking poking 하면서 들어오는 거 죽여버리겠죠?
자, 상당히 좀 긴 호흡인데, 자, 그래서 그런지 퍼펙트도 자신감 있게 일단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엘이씨와 엘티에이 북미와 유럽을 이기고 올라왔다.
드래곤 등장했고,
테스가 꿀조였네.
킬 시도를 좀 노릴 가능성도 있어요.
어디 감히. 어이?
지금 top을 밀고 있기 때문에 한타를 하는 거는 근데 타비스포츠도 너무 리스크가 커서.
엘피엘 삼 시드는 엘씨케이 삼 시드한테 안 되지.
그래가지고 도리어 덕담이 위로 밀고 나머지 인원들이 드래곤 치고 갑니다. 자, 탑쪽에 크산테가 한번 치고는 있는데, 어 그러다가 한번 살짝 봅니다.
어, 한번
어, 자야 물렸어요.
한번 제대로 띄웠고요.
제키러브 물렸어요.
이러면 내려와
제대로 번창
반응도 못하고.
내려와 내려와.
내려오면 어디 가요? 갈 데가 없죠.
그리고 크게 쪼이나요?
이겼다.
어디까지요?
크게
이 게임은 거의 다
어디까지요?
크게.
이겼습니다.
크게요? 얼마나 커요?
일단 제드는 죽어요.
제드부터 죽여.
근데 나머지가 좀 도망가긴 했는데 그 제드라도 제드라도 확실히
자, 제드 쪽 봅니다.
어?
예.
어?
도리어 달려들었습니다만 카나비 갈 곳이 별로 없죠.
근데 이거 예.
와, 이거 근데 방금 카나비가
나름 뭐 뺄 것도 빼고 잡았죠 그럼?
정말 크게 잘 조였어요.
이즈리얼한테 스킬 다 맞췄으면 죽었을지도?
물론 카나비도 최대한 드리블할
타이밍도 한 이십여 초 남아 있습니다.
야, 레드 쪽에 시야 장악 해놓은 것도 너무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은데
네.
좋습니다.
알아서 잘 라인 관리해서 나갈 때 나가자 이거예요.
알아서 카나비가 이미
어?
어 그리고 또 예, 찜질당하기 시작하면 또 아프니까 최대한
떴는데 알아서
어, 근데 좀 아프긴 하다.
빨아들이면서 버텨봐야겠죠 타비스포츠도.
근데 조금, 조금 깊어요, kt?
들어가면서 일단 피터가 뒤쪽으로 빠지고 있는 가운데
근데 레넥이
예.
퍼펙트가 붙습니다.
어, 그래도 퍼펙트가. 아, 근데 좀 깊어요, 여러분.
허리에서 약간 들어오고요.
크산테가
어,
적화영체!
예.
석화영시 대박!
다 걸렸어요. 아, 깔끔합니다.
아니, 왜 크산테 안 와요?
그냥 절로 만들었습니다.
그래 이게 크산테가
네.
아, 이 대, 아니, 테스 상대로 이 대 영으로 그냥 삼 승을 찍어버린다고, kt?
top에 있을 때 너무 맛이 없었던 게 라인이 너무 뒤에 있었어가지고 지금 저기 도착하고 있거든요.
아, 예.
저게 막 이 차를 진작 밀었고 이랬으면 모르겠는데 네.
케이티는 저력이 있는 팀이라니까?
우리가 훨씬 세니까
이번엔 다르다며.
커즈, 커즈, 쭉 패, 쭉
아닌데라고 느낌을 받는데요.
어,
패, 제드 그냥 패버려.
이 방망이 어쩜 좋아요?
예.
이 방망이 어쩜 좋아요?
그래서 어!
와!
이 방망이는 어쩜 좋아요?
야, 어, 조금 깊었다.
예. 그래서 알리라도
근데, 어, 저, 어.
아이고, 알리는 잡힌, 예.
기가 막힌
저, 조금 깊었다.
그리고 알리가 제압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잘 빨아들이긴 했습니다.
어이, 무섭네요.
이런 게 제드의 일종의 트릭쇼고 그리고
타비스포츠.
어, 이거 라이즈로 와요?
여기 레넥톤까지 레넥톤까지
라이즈까지?
어, 일단 라이즈 위쪽으로 올라오는데,
어, 위아래?
순간적으로 이거
어, 이거 갑자기 좀 몰아붙이는 게 있는데
어?
반대로 백드리블, 그러니까 최대한 뒤로가 역주행하면서 왔다 갔다 하고
어.
둥글게 둥글게?
강신이 남아있어요.
예.
강신은 남아있어요.
한 번 더 자르고 토막 내고?
최대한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어, 야, 퍼펙트!
최대한 드리블하면서 카시까지 혹시
네. 턴도 올라왔는데 일단 잡혔습니다만 어, 지금 연달아 좀 치는 게 있었습니다.
야, 근데, 야, 점멸 세 개 뺐어, 이러면. 점멸 세 개 뺐어. 이러면 괜찮아.
그래서 타비스포츠도 역시 저력
타비스포츠가.
점멸 세 개 뺐어.
있습니다.
어, 이거 조심해야겠네요.
Not bad이야.
어, 아까
음.
아, 예.
그리고 정글에서 트런들이랑
영, 영이랑 득점하면서
그러니까 드래곤 줄 건 주면서 돈을 따라온 건
제드가 차이가 안 나면은, 이 영향력 차이가, 어? 항님?
어
엥?
맞는데
항님 뭐 하세요?
어, 이거 앞으로 다 쑥 들어갔어요.
갑자기 또 약간
지금도 똑같은데 어깨 싸움은 무조건 케이티가 이깁니다.
아니, 항님 뭐예요?
예. 이 어깨.
그냥 부딪히면서 <laughs> 어깨 싸움하면
어, 이거 오히려
네. 어, 이
그래서
라이즈가 죽었다?
어깨.
최대한 타비스포츠는 도망이에요.
이 어깨!
도망가!
어?
못 가죠! 비닐이가 있는데!
네, 그냥 무조건 도망 다녀야 되거든요.
항님 뭐예요?
계속
그러니까 이즈가 제드랑 얼굴을 맞.
항, 예? 항 오늘 후풍 평점 영
아, bottom 밀고 있어서 이건 치겠다는 거예요.
아.
점, 영 점 이 점 주는 거 아니야?
예, 일단 크산테 부르긴 해야겠죠.
네. 자, 그래서 일단 불러요. 확인하면, 어,
그럼 여기서 타비스포츠도 좀 최대한 긁어놓고 시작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옵니다. 이번에는 와요. 그렇죠.
근데 알리가 뒤로 피터가
뒤에 피터가 있어요. 피터, 피터. 피터 들어왔어요.
아이고, 아치님 고마워요.
어, 그리고
긁지 못해요.
알, 알치님 고마워요.
크레미, 크레미 일단은 근데 핑퐁을
어, 근데 피터가 너무 빨렸다?
어, 크렘이 걸어 나가나요?
어, 네, 일단 피,
어,
따라와요, 따라와요.
피터 히로, 피터 히로!
어, 그래도 석화영신
어 그리고
화영태!
대박!
밀고 밀고 나가면
대박, 대박! 다시 뒤로!
개대박! 석화영신 촤!
케이티!
케이티가 달려나가면 이게 트리플 킬
Triple kill!
네, 올라가, 올라가!
도망갑니다! 더 쭉쭉
예,
Penta 줘!
쭉쭉 쭉쭉 쭉쭉!
비디디 뭐 데려가봤죠?
펜타 줘!
소용이 없죠. 예, 그냥
어우, 야, quadra kill penta 어딨어?
소용이 없습니다. 이제 잡아내면서 quadra kill!
케이티가 좋아하는데 지금 탑 e스포츠도 약간 당황해서 그런지 크산테가 너무 뒤에 순간이
야, 이겼다. 비디디 석화영시 촤.
너무 센데요.
그러니까 마치 아까 본대가 약속을 어겨서 크산테가 슬펐던 것처럼 이번엔 크산테가 좀 약속을 이상하게 지킨 것 같아요.
kt 이십오 년의 여름은 우리 거다. 이제 여름 다 지나고 가을이긴 한데 이십오 년도의 여름은 우리 거다?
그래서 이미 구도가 무너진 상황이 나왔어요. 지금 보시면
진짜 개짓거리만 안 하면
이 미드의 영역을 그리고 시야는 있으니까
없어요.
그냥 이긴 게임.
이걸 최대한 이용해서 제드를 밀어넣을 수만 있다면
커즈가 버텨요.
케이티도 다 알고 있어.
어떻게 강타 싸움이 와!
케이티도 알고 있어.
있어요.
길목 막기, 길목 막고 석화의 늪을 네, 도끼의 늪을 예, 통과해서
네, 그리고 레넥 왁왁.
석화이늪, 석화이늪 개사기인데?
아, 그리고 이거 질러버렸죠?
어 근데 용 쪽도 변수는 생기는데
밟으면 죽는 거 아니야?
조심해야 돼요. 자, 뒤쪽으로 빠지면 돼요.
약간 잡을 거 잡고
칩니다. 석점이.
어?
교전이 좀
삼육구?
근데
프리스타일인데 서로
그럼 바람영혼
케이티가
난전, 난전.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예,
어?
먹고.
승전보가 다 들리죠?
그리고 다 갑니다.
어?
제키레브도 위험해요.
어? 어?
제키레브도 잡았고요.
어나? 예, 이 친구가 왜 여기 있지?
케이티 이대로 진격!
상대편에게 패를 세울 수는 없다.
이 친구가 왜 여기 있지?
예!
상대의 넥서스로 올라가는가요?
아, 제제!
자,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쭉쭉 가고 있어요.
와, 근데 이거 를 이렇게 빠르게?
kt!
케이티는 너무 막강하니까.
도끼에!
역시 이변의 주인공
석화의 늪!
이건 이변이 아니라 케이티는 원래 막강한 강팀이었다.
<laughs> 서, 석화의 늪!
폭풍 같은 전학생 케이티 롤스터
아, 제제!
자, 이렇게 해서 넥서스를 눈앞에 두고 있는 케이티 롤스터입니다. 탑 e스포츠에게 무너지기 일보 직전 같은 넥서스가 방해가 됩니다.
아!
지제
지제.
아, kt!
초강팀 케이티 롤스터.
이 있기 전까지만 해도 물론 아, 상대적으로 대진이 좀 수월했던 좀 운이 좋았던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어 얘기들이 있었는데 케이티 든 뭐 어떤 팀이든 계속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다는 거.
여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지구온난화 thank you. 케이티의 여름은 아직도 진행된다. 와, 잘한다. 뭐냐, kt? 팔 강 진출! 한국 팀들 중 제일 먼저 한 팔 강 진출!
진짜 롤러코스터처럼 쭉쭉 올라가기만 하고 있다. 그러니까 픽만 왔고
아니, 온 우주가 케이티를 도와주는데요?
빗 줄기만 맞고 빛 한팀들이.
이거 일 내는 거냐, 이거 kt?
거짓이 아니었다는 걸 증명하는 경기 내용이 나왔고요. 또 이 과정에서.
아이고.